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예쁜데 여기 또? 아, 마카롱 어떡하지?
진짜 예쁘다. 오, 마카롱 너무 맛있겠다.
아, 이게 난. 셰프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너무 먹고 싶게 해놓으셨다. 야, 이걸 뭐를 먹어야 되지? 네.
바닐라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다 인기가 많고 얘가 좀 진한 맛 때문에 저희가 좀 알려져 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따트 바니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고, 그럴 거예요.
네. 이름이 참 어렵다. 따뜻 빵?
따뜻.
따뜻하다.
따뜻
네.
따뜻따따.
이야.
그래서 이렇게 시켜볼까요?
네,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진짜 여기 느낌이 너무 좋다.
이것이 이제 서래마을 프랑스인 분들이 인정하는 그러니까 동네 디저트 단골집 그런 얘기가 있어서 저도 그냥 손님으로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아. 저 정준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네.
어우,
그 로고송은 영감.
어요. 어, 왜 전화 안 받아?
당신 먼저 안 받았잖아. 촬영 중인데 뭐 하나 좀 부탁하겠다고.
뭐, 어?
영감 노래 잘하잖아. 로고송이 필요한데 좀 이렇게 경쾌한 그거 좀 이렇게 금방 좀 만들어줄 수 있는 거야?
내가 음악을 만들어?
응. 다 다재다능하잖아.
음악을 내가, 음악을 그렇게 누가 이렇게 쉽게 이렇게 만들어?
다 만들고, 민종이도 만들어주고 지창이도 만들어주고.
그 작곡가들이. 그거는 음악 하는 친구들이.
끊어 그러면. 가요. 됐어. 됐어, 됐어. 끊어. 아유, 시간만 끌었어. 에이. <laughs> 왜? 아니, 원래 그렇게 놀아요. 괜찮아. 전화 지금 비행기 모드로 해서 끝났어.
아, 너무
전화번호 지우면 돼. 맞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느낌을 좀 알 것 같으니까, 아, 셰프님 정해주세요. 어떤 거부터 시작할까요?
이게 뭔가 작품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느 작품부터 시작을 해봐야 될까요?
아, 그리고 너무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다.
일단 처음 오자마자 그냥 만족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응. 그래?
그래서 그냥 일단 베스트셀러.
좋아요. 그럼 좋아요.
네, 딱 바니.
Depression, how you been? Heavy like a blanket, all tucked in. I could stay in the dark, hiding my broken heart, but then a light came on.
야, 여기는 진짜 너무 예쁘다. 미안해요.
Staying comfortable was a lie I've been sold. And what I thought was love, I was just.
빠라바라따 이 단면, 이 깔끔함.
빵카로.
로.
아, 와, 맛있다.
괜찮으세요?
이게 되게 깊다.
네.
그렇죠?
그리고 난 딱 혀가 둔기로 맞은 느낌이야.
혀를 둔기로 맞아요?
<laughs> 바닐라가 약간 제가 생각했던 바닐라는 나르는 느낌이었는데 그냥 두딱하게 싹 스며드는데 이게 진짜 고급지다는 표현이 맞아.
아니요? 그죠?
프랑스의 제가들이 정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버터. 왜냐면 버터가 워낙 풍부한 곳이기 때문에 이 버터의 이 레시피 조절이라든지 향이라든지 정말 훌륭하게 잘하시거든요.
아,
와, 이건 끝내주는데?
우리 셰프님, 그렇죠. 그리고 네, 바닐라로 일단 시작했으니까 또 한 번의 바닐라에
아, 다른 것도 궁금해요, 그래서.
이게 최애래군요, 여기
단 한 번
So seriously, with your ponytail, and red cheeks, and red cheeks.
지금.
And I tried my best to hold you like it's not you, but somehow I just knew that you would. I'd play this game forever, and it would never end. And make it enemy.
아, 소리 들었어, 지금?
됐다, 됐다. 이게, 됐다, 됐다.
아, 소리 들었어, 지금?
버터, 밀가루, 버터, 밀가루.
버밀, 버밀.
네.
좋은데요?
버밀 내려온다, 버밀 내려온다, 버밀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님
자, 가보시죠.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버밀 내려온다. 버밀. 야, 빵카.
네, 죄송해서 이거.
아름다운 첨겹의 맛?
아, 나 이거. 나 또 이거 안 씹을래요.
난
넘기고 싶지가 않아.
왜 어떻게 겹겹이 안에서 무너지질 않고 계속 유지가 되냐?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식감, 풍미, 부드러움, 향. 아,
와.
맛이 진하죠.
네.
이런 게 프랑스 최고야! 약간 이런 느낌이.
근데 미안한데 제가 먹어도 됩니까?
아, 그런 거는 진짜 하지 마세요. 아, 그런 거는 진짜 하지 마세요.
아이, 누가?
근데 그거는 진짜 공평하게 그냥 가위바위보 해요.
해, 그럼 해.
네.
자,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진짜 공평해야 되니까.